네, 안녕하세요. 이정훈입니다. 어, 제가 김정은의 유고 가능성에 대해서 한 세 차례 걸쳐서 유튜브를 하고 난 다음에 반응들이 매우 많은데요. 저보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냐? 솔직히 모릅니다. 근데 지금 북한이 하는 상황을 보게 되면은 유고가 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clears throat> 북한에서 나오는 김정은 사진을 보게 되면은 살이 쪘다가 뭐 빠졌다 하는 모습도 보이고, 안경 벗었다 썼다, 같은 날 행사에서도 나오고, 좀 말이 안 돼. 옷도 바뀌고. 그 다음에 이 사람 이 머리카락은 계속 자라잖아요. 근데 옆머리는 되게 짧게 치는데 그 친구 짧게 치는데 요게 뭐 더 자란 사진이 있고 덜 자란 사진이 있고 좀 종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과거의 사진을 쓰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고, 아니면 대역을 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기도 하고, 대역을 의심하는 거는 목소리를 계속 내보내지 않으니까, 성형이 어려운 목소리를 안 내보내니까 이상한 거고. 그럼 북한이 김정은이가 건강이 나쁘거나 또는 뭐 죽었거나 또는 어떤 뭐 연금이 돼 있거나 제압이 돼 있거나 뭐 그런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이 가능성이 높다. 근데 북한이 지난번 <clears throat> 발표한 걸 보게 되면 상당히 강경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강경 모드로 갔습니다. 그때 그 미국의 누굽니까? 부차관보 지명자가 와서 대화하자고, 판문점 대화하자고 뭐 한국에서 기다리다가 일본 갔다가 중국 갔다가 휙 돌았는데, 결국 북한은 전략무기 운운하면서 강공으로 가니까, 그에 따라서 미 국방부 장관은 <clears throat> 북한 행동 따라 한미훈련, 연합훈련 재개 검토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워싱턴의 분위기는 강경으로 돌아섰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 미군을 이렇게 구경을 해보면요, 어, 자연과학을 하시는 분들은 수치를 갖고 많이 연구를 하시더라고요. 뭐 퍼센트라든지 쭉 그렇게 연역법으로 많이 풀던데, 사회과학에서는 어, 사람 속마음이나 어느 기관의 결정을 예측하는 게 내가 직접 하지 않은 이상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할지 안 할지에 대한 뭐 점까지 보게 되는데, 미국의 사회과학계는 그걸 굉장히 계량화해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이 나라가 전쟁을 할 거냐 안 하냐도 계량적으로 계산하는 뭐 콥뎃 지수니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도 계산을 해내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것을 또 실질적으로 벌어진 거하고 맞춰봐 갖고 수정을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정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정확하다고 보는데, 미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한미연합훈련을 하게 되면은 전쟁 징후 목록이라고 그래서 어, 상대편, 적이라고 판단되는 나라가 이러이러한 움직임들을, 군대가 움직임을 보이면 이게 전쟁하려는 거고, 이러이러한 것들이 더 올라가서 어느 정도의 강도로 어느 정도 움직임이 있으면 그 목록에 따라 아 이게 몇 점 뭐 환산을 해서 할 거다 안 할 거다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한다는 것이 뭐 구십구 퍼센트 준비를 하다가도 갑자기 떨어뜨리, 제로화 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 상태에서 그냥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거를 이제 평균 해가지고 뭐 오십 퍼센트 이상 가면 전쟁을 한다고 보, 보고 이제 여기서 대응을 똑같은 대응을 뭐 제압하는 대응을 하다가. 근데 전쟁이란 거는 싸움도 그렇지만 선방이 중요해서 첫 방에 가장 큰 걸 때린다. 예를 들면 핵무기를 먼저 써버리면 그 나라는 무조건 이기잖아요. 그 선방을 못하도록 적적이 충분히 준비가 돼 있으면 먼저 공격을 하는, 그걸 뭐 surgical strike, 뭐 preemptive strike, 뭐, 뭐 preventive strike, 뭐 여러 가지 표현을 하는데 결국 선제 공격이죠. 예방 전쟁인지 뭔지 뭐 선제 공격을 통해서 이제 제압해서 위기를 없애고 큰 전쟁으로 안 가게 막는 뭐 그런 것들이 미국에서 연구를 많이 돼 있더라고요. 워낙 정보를 통해서 상대방을 많이 아니까 이제 그런 판단을 하는데 정보가 없으면 못합니다. 그러한 미국에서 에스퍼 국방장관이 한미연합훈련을 재개를 검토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는 이제 북한이 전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에 대비를 하겠다는 거겠죠. 현재까지 미국은 이제 두 가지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 부차관보 지명자가 와서 대화하자, 판문점에서 대화하자 그러고서 이제 한, 중, 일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기다렸다가 연말에 돌아갔는데 북한이 전략무기 운운하면서 강경으로 가니까 갔고요. 근데 그 시절에 미국은 대화를 하자고 하면서 상당한 정보 자산을 한국에 배치했습니다. 한국 주변에. 뭐 방송에 나온 것 다 그대로입니다. 미국은 발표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자연적으로 알게 되는 걸 통해 보게 되면 그런 것들이 뭔가 하면은 쉽게 말하면 표적 수집기입니다. 전쟁을 하게 되거나 뭐 도발을 하게 되면 뭔가 무기를 이동시키는데, 장비를 이동시키는데 그런 것들이 이동돼, 이동되면은 선제 타격하려면 어디 위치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전엔 다 알고 있겠지만 이동한 거가 어딘가를 체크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찰기들이 떠서 쫙 북한을 봐왔단 말이에요. 그 미국은 대화하자고 하면서 북한이 뭐 하는지 딱 지켜보고 있고 그런 거죠. 그리고 방어망으로 뭐 사드 같은 건 이미 배치해놨는데 뭐 특정 단체들이 굉장히 사드 나가라고 떠들고 있는 건 우리 사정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제가 지금 하나 봤던 것이 북한에서 김정은이가 유고 상태일 수도 있다. 그럼 북한이 어떤 행동을 할 것이냐. 도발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 지리멸을 한다, 한다고 하면은 뭐 그것도 아니 급변이 될 것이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안보 요인이 많이 올라가는데 뭐든지 좀 해라라는 거죠. 우리 정부가 하라는 건데. 현재 이 정부에서 변하지 않고 있는 거는 한미연합사 해체를 초래할 수밖에 없은 전작권 전환입니다. 전작권을 갖고 오게 되면은 전작권의 수임기관인 연합사는 없애야 되죠. 한미연합사. 한미연합사를 없애면은 한미연합훈련도 안 할 수 있죠. 에스퍼 씨가 하겠다 그랬는데 안 하게 하려면 가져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좀 안 맞아요. 굉장히 안 맞습니다. 우리가 친미 노선 일변도로 가는 게 이익이냐? 그건 아닙니다. 반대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양자 문제로 가고 있는데 우리가 북한하고 짝짝꿍해서 갈 수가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현재의 위기를 최소화시키는 방법이 뭐냐? 대화로 뭐 해갖고 하자는 것 같은데 대화가 되느냐? 삶은 소대가리, 앙천대소할 일이다. 어? 너나 잘하세요 하고 북한은 우리랑 대화 안 하겠다고 딱 하고 있고, 하게 되면은 김정은이가 문 대통령을 만나야 되는데 유고 상태라면 절대로 못하죠. 절대로 못하죠. 해도 뭐 마땅한 수도 없을 거고 미국이 튼다면 안 되니까 안 하겠다 그러고 그런 거 같아요. 그런 거 같아서 지금 상당히 북한은 하다 하다 안 되면은 북한의 고위층들은 자기 사는 수로 도발을 할 수도 있겠죠. 그걸 하기 위해서 지난번 회의에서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인사 조치를 취했는데 상당히 강경 인물들을 앞으로 내세웠고, 음, 북한에도 헌법이 있는데 헌법을 무시하면서 노동당 결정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어떤 성급함을 보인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반도가 상당히 위기인데 지금 우리나라 신문 나오는 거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국내 정치 문제로 뭐 이낙연, 황교안, 종로 빅매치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며칠 전에 나온 문화일보 톱기사는 권력기관 개혁을 계속할 것. 문 대통령이 상공회의소 가서 신년 인사한 겁니다. 검찰 개혁을 놓고 뭐 왜 자꾸 국내 문제 갖고 이렇게 가는지. 결국은 국제 문제가 중요하고 그게 국민한테 어필이 된다면 글로 가실 텐데 국내 문제를 어필하는 게 더 좋다. 권력기관을 개편하는 게 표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일로 가시는 건데, 이랬을 경우에 한국의 국익이 도움이 되는지, 진짜로 표의 득표가 되는지, 그래서 저는 좀 생각이 좀 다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뭐 권력기관 개편을 하면서 검찰에 바라는 거는 두 개의 검찰을 두려고 하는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요, 힘 있는 기관들은 하나로 가는 게 맞습니다. 군대가 한 나라에 두 개가 있으면은 혼란이 오고 전쟁으로 갑니다. 내분. 가장 좋은 예가 조선 말에 원래 우리 포도대장 뭐 그런 스타일로 포절 개념의 조선 군대가 있었잖아요. 근데 신식군대를 만들지 않습니까? 신식군대를 우대하고 구식군대를 차별하고 급료를 안 주니까 터진 게 뭡니까? 대원군을 앞세워서 민씨 정권을 뒤집어 엎는 쿠데타. 물론 임금은 안 바꿨지만 정권을 바꾸는 임오군란이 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군대를 두면 안 됩니다. 똑같이 검찰도 두 개의 검찰이 있어서 한쪽 검찰은 기소한다, 한쪽 검찰은 기소 안 한다. 근데 대통령이 뛰어서 너 네가 이거 수사해, 네가 이렇게 하게 되면 검찰과 검찰 간의 싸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검찰은 하나로 가야 됩니다. 그 하나의 검찰이 하나의 군대가 문제가 있죠. 권력의 개가 될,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중립화를 하도록 압박을 놔야 됩니다. 마음에 안 들더라도 기다려주고 압박을 가해야 되지. 이게 지금 저쪽 편이라고 해서 일로 돌려놓으면 그 사람도 또 영원히 내 편일 수도 없어요. 또 자기 입장 바뀌면 또 바뀝니다. 정권 바뀌어서 과거 정권의 실력자는 무는 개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개혁들을 자꾸 하면서 개혁이라 그러는데 개혁이 아니라 전 세계 별로 유례가 없는 걸 자꾸 하고 있는 거죠. 아무리 사회과학이 음, 수치화되지 않은 학문이라고 하지만 경험칙으로 축적된 굉장히 상식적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군이나 검찰 같은 기관들, 권력기관들은 하나의 기관으로 가고 그걸 중립화를 요구하는데 중립화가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개혁도 좀 위험한 개혁이고, 북한 도발에 대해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지금 북한이 할 수 있는 것을 상상을 해서 거기에 맞는 훈련을 하고 있다가 저런 조짐을 보이면 미리 대응을 해서 못하게 막아버리면 북한이 모순이 극대화돼서 이제 뭐 내분이 일어나거나 해갖고 이제 통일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한미연합사 해체에 대해서는 전혀 입장을 바꾸지 않고 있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위기로 가는 거죠. 이걸 국민들이 그냥 따라가신다면은 뭐 위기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참 현명한 판단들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기자를 하면서 이게 상당히 위기라고 봅니다. 그 옛날에 아이엠에프 위기가 올 때 제가 경제기사를 잘 안 쓰고 약한데 <laughs> 아, 아이엠에프 위기 오겠구나 싶어, 그때 아이엠에프가 뭔지 몰랐죠. 위기가 오겠구나 싶어서 경제기사를 한 다섯 번 연재를 하는데 터지더만요. 그때 참 되게 참담했었는데, 지금 한국이 원래 북한이 붕괴되든 북한이 도발을 하든 뭐가 되든 간에 우리는 급변으로 갑니다. 근데 자꾸 내부 싸움만 하고 있고 대통령까지도 들어와서 같이 무게를 실어주고 있고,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 편을 들면 안 되죠. 국가를 끌고 나갈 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경찰청에서 별 두 개 이상, 치안관 이상, 이상은 수사권이 없습니다. 그분들은 사법경찰관이 아닙니다. 별 하나, 경무관까지가 사법경찰관인데, 황운하 씨가 울산청장 별 둘일 때 수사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월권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경찰청장, 지방청장 이상 되는 사람들은 공정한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까지 나서서 뭐 개혁개혁, 그게 옳은지 아닌지도 모르고 막 한편으로 막 달려가는데, 그리고 뭐 법무부 장관도 막 국회에서 뭐라 그러든 턱턱 임명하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패거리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음, 패거리 정책, 한, 한 군데로 몰려가게 되면 다른 쪽을 안 믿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정보의 한계, 한쪽만 정보 보고 다 보니까 큰 실수가 나오게 되는 거고, 돌이킬 수 없는 실수가 나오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언론 자유가 중요해서 언론이 자유롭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언론도 뭐 지금 편가르기처럼 가 있고, 뭐 저도 지금 편가르기 하는 사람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이 좀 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경제도 안 좋고 뭐 하나 잘 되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개혁이 쭉쭉 나가지도 않을 거고, 근데 안보가 흔들리면 많이 흔들리는데, 지금 좀 북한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다, 대통령께서. 그리고 자기 입장만 고집하지 말라. 좀 그런 말씀. 국민들도 한번 좀 더 관심을 가져달라. 김정은이 유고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도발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럼 어떻게 할 건지 그 촉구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